엄청나게 큰이죠.
웅장한 divine은 나눠진? Years?
Divine은 뭐냐면 약간 어 뭐라고 하면 좋을까? 그 어, 처녀? Divine? 처녀? 처녀라고 하면 좋을까요? 처녀? 음. 일단 순수한? 순수한으로 갑시다. 순수한.
특별한 순수한 방문이나 어 genius는 천재 stroke
Stroke는 뭐예요, 여러분들?
충돌?
그 strike고. Stroke가 명사로 무슨 뜻이죠?
기타 stroke.
어, 그죠. 한번 이렇게 내리는 거. 그죠? 뭐 하나의 큰 시도, 그죠?
아,
또는 뭐 뇌졸중이라는 뜻도 있고요. 큰 획 정도 가볼까요? 그죠? 천재성의 하나의 큰 획이나 아니면 엄청나게 순수한 visitation, 방문, 그죠?
음,
그죠? 그래서 그들이 도달한 것처럼 뉴턴의 법칙들을 배운다는 거지. 그치? 너무 너무 조금 비유적이라서 뭔 말인지 잘 모르겠네요. 계속 가봅시다. 그지? But
But, but not the year. 그가 어 탐험, revising이 뭐예요?
수정하는 거죠.
아, 탐험하고 수정하고 그것들을 바꾸 아, 아 그것들을 탐험하고 수정하고 변화시키는데 소비한 소비한 연 그 그 그 그 연수가 아니라.
음, 그렇죠. 해석 잘했어요. 얘들아, but not 동그라미 쳐봐봐. 여러분, 이거 다 배운 거야. 그 여러분, 상관접속사 both A and B 배울 때 이거 무슨 뜻이니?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A가
A가 아니라 B죠. 이거 동의어 할 때 여러분 배웠어. 이거 동의어 뭐니? B but not A야. 오케이? But 생략될 수 있고. 그치? 그럼 이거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아니라 이거다라고 해석해야 돼, 일단은. 오케이? 그럼 앞에 거부터 가볼까? 효지가 한 거부터. 자, but not부터 볼게요. The year, 수해예요. 수많은 시간들. 어떤 시간? He spent, 그가 쓴 시간. 어디에? 탐구하고 수정하고 그것들을 changing, 바꾸는데 보냈던 그런 시간이 아니라 아니라 뭘로 배운다? 우리는 뉴턴을 뉴턴의 법칙을 그냥 그들이 웅장하게 처음부터 divine, 그죠? 순수하게 그냥 한번 방문해 본, 오케이? 아니면 천재성이 한번 한 획을 딱 그은 것처럼 배운다 라는 거야.
오케이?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 뭐니? 이런 뉴턴의 법칙들 있잖아. 삼 법칙들 있잖아. 이게 우리가 이해할 때는 어떻게 이해한다? 그냥 뉴턴이 천재라서 그냥 빠바박 쓴 것처럼 이해한다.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죠. 엄청나게 많은 연구를 했겠지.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not이 의미하는 건 얘예요? 얘예요? 얘죠. 그죠? 엄청나게 많은 노력이나 시간이나 탐구. 그치? 그럼 여기서 금이 의미하는 건 그냥 뭔가 보기 좋고
우연?
뭔가 그죠? 쉬워 보이고 천재성이 있고 이런 걸로 바꾼다는 거야. 문제 많이 풀어본 사람들은 요것만 읽어보고 바로 답으로 가요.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맞는지. 자, 일 번. Discover the valuable relationship between scientists. 과학자들 사이에 가치 있는 관계를 발견하는 거? 아닐 거야. 이 번. Emphasizes difficulty in establishing new scientific theory. 새로운 과학적 이론, theory를 확립하는 데 어려움을 강조하는 거야?
아니요.
아니야. 삼 번. Mixes the various stories of great scientists across the world. 전 세계의 위대한 과학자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섞는 거야?
아니요.
아니야. 사 번. Focuses more on the scientists' work than their personal life. 그들의 개인적인 삶보다 과학자로서의 업적에 초점을 맞추는 거? 아니잖아.
아니요.
이건 개인사 얘기가 아니야. 오 번 보세요. Reveals only the scientists' success, ignoring their process and error. 그들의 과정이나 실패는 무시하고 과학자들의 성공만 드러내려고 하는 것. 연결되니?
네.
그래서 정답이 오 번이에요. 이해됐어? 그래서 이십일 번 문제풀이 스킬이 생기면 정말 여러분들 이렇게 한두 문장만 읽고도 답을 바로 고를 수 있어요. 그만큼 이렇게 연결시키는 그런 connection의 능력이 생기는 거죠. 이해됩니까? 오케이. 시간 관계상 나머지는 십사 번은 제가 다음 시간에 꼭 하고 넘어갈게요. 십사 번은 여기 수요일 반 때 하고 넘어갈 테니까 제가 체크해 놓을게요. 수요일 반.
방금 십사 번 한 거 아니에요?
나? 맞아, 십사 번. 십사 번에 다른 문장을 안 봤잖아, 우리가.
아,
네. 다른 문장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숙제.
이십오.
D 파트는 절대 빠르게 안 갈 거예요. 십오 번부터 어, 얼마 안 남았구나. 다 풀어보세요.
아, 그,
우와.
어휘 리뷰도요?
네, 어휘 리뷰 이제 그날 이번 주 일요일이네. 이번 주 일요일 날 어휘 그거 데스매치 합니다.
네.
다 외우세요. 파트 어휘 리뷰도 꼭 암기 풀이 해오시고 그 다음에 듣기는 오늘 냈죠?
아.
네.
듣기 홍수아 듣기 했냐?
아, 네.
그냥 주시고.
찾았어요.
어, 찾았어? 다른 거 뭐 얘기할, 얘기할 만한 게 있으려나?
상서가 연유로 숙제를
네.
없죠? 단어 공부하고 있냐? 아, 이건 이건 녹화 끝내고.